안녕하세요, 이경태입니다. 오늘은 중견기업 규모의 회사를 subnetting을 시켜서 한번 네트워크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객의 요구사항입니다. 고객이 사용하고 싶은 사설 아이피 address 대역은 자기네 회사가 나중에 굉장히 커질 거라고 생각했나 봅니다. 그래서 십 점대 십 점 영 점 영 점 영의 팔 비트 A 클래스 영역에 사설 아이피 address를 사용을 해서 네트워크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고객사가 본사가 있고 지사 다섯 개가 있는데 본사는 부서가 열 개가 있답니다. 그리고 그 부서에 십 인 이하의 부서가 여섯 개가 있고 이십 인 이하의 부서가 네 개가 있답니다. 그리고 지사는 다섯 개가 있는데 각각의 지서는 부서가 여섯 개가 있고 이 인 부서가 세 개, 그리고 칠 인 부서가 두 개, 그리고 십오 인 부서가 한 개가 있다고 하는군요. 저희는 오늘 본사 네트워크를 나누고 지사 네트워크에 대해서는 여러분에게 과제로 드린 후에 다음 시간에 솔루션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ubnetting을 하기 위한 일 단계입니다. 먼저 십 점 영 점 영 점 영 네트워크는 A 클래스이기 때문에 major mask가 팔 비트로 되어 있겠죠. 그래서 팔 비트까지가 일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영으로 되어 있는 이십오 점 영 점 영 점 영이 마스크 상태일 겁니다. 자, 그런데 얘를 십육 비트까지를 네트워크로 구성을 해서 일을 앞에서부터 열여섯 개 비트까지 세팅을 하게 되면 앞에 팔 비트는 원래 A 클래스의 마스크였죠. 그렇기 때문에 걔는 major mask 비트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추가적으로 메이저 네트워크보다 더 작게 여덟 개의 비트를 더 네트워크로 사용을 하게 된 거죠. 그 비트를 우리는 subnet 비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뒷부분에 네트워크를 십육 비트까지 만들었으니까 나머지는 뭐가 됩니까? 그쵸, 나머지는 호스트 비트가 되겠죠. 그래서 기존에는 이십사 비트의 호스트였는데 걔를 십육 비트까지 네트워크로 나누니까 뒤에 이제 십육 비트밖에 안 남게 되죠. 그래서 그 십육 비트가 호스트 비트가 되는 거죠. 그리고 major mask 비트하고 합쳐서 우리는 subnet mask 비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subnet 비트를 우리가 S라고 표시를 하고 호스트 비트를 우리가 H 비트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팔 비트만큼 S 비트, subnet 비트를 더 사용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 기존에는 그냥 십 점 영 점 영 점 영에 팔 비트 네트워크만 있던 게 십육 비트로 나누었으니까 저 중간에 subnet으로 나눈 팔 비트에 대해서 영영영 영영영영으로 시작하는 네트워크가 하나 생성이 될 거고 영영영영 영영영일로 시작하는 네트워크가 추가적으로 생성이 될 거고 영영영영 영영일영으로 시작하는 네트워크, 영영영영 영영일일로 시작하는 네트워크, 이렇게 계속 네트워크가 생기면 마지막에는 일일일일 일일일공으로 시작하는 네트워크, 그 다음에 일일일일 일일일일로 구성되어 있는 네트워크, 이렇게 해서 여덟 개의 비트를 더 네트워크로 했으니까 기존에 한 개의 네트워크였던 게 몇 개가 됩니까? 그렇죠. 이의 S승, S의 비트만큼 늘어나게 되니까 이의 S승 해서 이백오십육 개의 네트워크로 나뉘어지게 되는 거죠. 그런가 하면 호스트 비트는 줄어들었죠. 기존의 호스트 비트가 이십사 비트였는데 이제 십육 비트만 됐어요. 그러면 호스트의 개수가 몇 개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죠. 그러면 호스트 비트를 우리가 H 비트라고 하면 거기서 각각의 네트워크별로 network address, 그쵸? 호스트 파트가 전부 다 영인 network address, 그 다음에 호스트 파트가 전부 다 일인 broadcast address를 빼면 하나의 네트워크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피 address는 이의 H승 마이너스 이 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의 십육 승 마이너스 이 개가 되니까 육만 오천오백삼십사 개의 아이피 address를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본사든 지사든 하나의 사이트 내에서 육만 오천오백삼십사 개의 아이피면은 충분할 거예요. 그래서 지사, 그 다음에 본사, 뭐 지사 이 이런 식으로 나눌 때는 우리가 세세하게 구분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지사 밑에 다시 대리점이 생기고 대리점 밑에 다시 영업부가 생기고 이렇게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커다란 숫자로 해서 구분을 시켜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본사 한 개하고 지사 네 개가 있다. 만약에 그렇게 가정을 하게 되면 우리가 본사에다가 십 점 영 점 영 점 영의 십육 비트를 할당해주고 지사 일, 이, 삼, 사의 차례대로 십 점 일 점대, 십 점 이 점대, 십 점 삼 점대, 십 점 사 점대 이렇게 구성을 하게 되면 일단 한 지사나 본사에는 충분한 아이피 address를 할당을 하게 된 거죠. 본사 네트워크를 십 점 영 점 영 점 영의 십육 비트로 할당을 해주기로 했어요. 그럼 이제 그 안에서 다시 부서별로 네트워크를 나눠야 되니까 다시 subnetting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그러면 부서의 개수가 몇 개였습니까? 본사의 부서 개수는 열 개였어요. 자, 그러면 열 개의 네트워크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죠. 그러면 네트워크의 개수는 어떻게 돼요? 아까 전에 이의 S승개가 네트워크의 개수였죠. 그러면 subnet 비트가 몇 비트가 더 추가가 돼야 되느냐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열 개의 네트워크가 더 추가가 돼야 되니까 이의 S승개가 열 개 이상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S비트는 사 비트 이상이 돼야지만 됩니다.
여덟 개, 이의 삼승 여덟 개는 열 개를 만들 수 없으니까 열 개가 되려면 열여섯 개 네트워크로 돼야 되니까 S비트는 최소한 사 비트 이상이 돼야 돼요. 자, 이거는 부서수로 구분을 한 거고, 이번에는 인원수로 구분을 해보죠. 인원수가 십 인 이하가 여섯 개 부서, 이십 인 이하가 네 개 부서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십 인을 기준으로 만약에 우리가 네트워크를 나눈다 라고 하면 H비트, 이의 H승, 거기다가 각각의 네트워크마다 broadcast address, network address 두 개를 빼면 이의 H승 마이너스 이 개가 십 이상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H비트는 사 비트 이상이 돼야 됩니다. 자, 이번엔 만약에 우리가 이십 인 이하로 구분을 한다. 그러면 최소로 우리가 이십 인으로 잡는다라고 하면 이의 H승 마이너스 이 개가 이십보다 커야 되겠죠. 아니, 같거나 커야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H비트가 어떻게 되느냐? H비트는 오 비트 이상이 됩니다. 자, 그런데 보면 오 비트로 나누면 이십 명 이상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사 비트로 하면은 열 명 이상이 되는 거죠. 오 비트로 하게 되면 이십 명 이상이니까 당연히 열 명도 포함이 되죠. 그래서 오 비트를 기준으로 해서 나누면은 위에 것도 다 포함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네트워크 기반으로 했을 때는 subnet 비트가 사 비트가 더 필요하고, 유저를 기준으로 한다면 최소한 H비트가 오 비트 이상 필요하고, 그것을 도식화해서 하면 다음과 같겠죠. 먼저 지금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네트워크는 십육 비트 네트워크입니다. 거기에서 네트워크 기반으로 한다라고 하면 사 비트의 subnet 비트가 더 필요한 거고요. 유저를 기준으로 한다면 최소한 오 비트의 H비트가 필요한 거고, 그럼 우리가 네트워크를 나눈다라고 하면 저 사이에 네트워크로 나누어 줘야지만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해서 subnetting을 할 것이냐, 인원수를 기반으로 해서 subnetting을 할 것이냐, 그런 부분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부서는 회사 내에서 점점 점점 회사가 커지면 커질수록 부서의 수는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어, 인원수도 늘어나지 않습니까? 인원수도 늘어나죠. 그런데 한 명의 팀장 또는 한 명의 부장, 그 밑에서 관리할 수 있는 범위가 한 명이 이십 명, 삼십 명 정도는 관리할 수 있지만 백 명 이렇게 관리하기는 굉장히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회사가 커지게 되면 어느 정도 인원이 차게 되면 부서를 추가적으로 만들거나 팀을 추가적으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인원이라고 하는 것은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하나의 집단 내에서 그렇게 많이 변동이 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원을 기반으로 해서 일반적으로 네트워크를 구분하게 됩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인원을 기반으로 한다라고 하면 앞에서부터 subnet의 비트가 몇 비트가 돼야 됩니까? 마스크 팔 비트 빼고 그 다음에 중간에 서울 본사하고 지방의 지사들 이렇게 나누기 위해서 subnetting 했던 중간 팔 비트에다가 뭐를 더해줘야 돼요? 뒤에 십일 비트만큼을 더 subnet 비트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그러면 팔 비트 더하기 십일 비트가 subnet 비트가 되겠네요. 그러면 저 부분을 네트워크 파트로 다시 구분을 했으니까 영영영영, 영영영영, 영영영으로 시작하는 네트워크. 그러면 전체 subnet mask 비트는 몇이에요? Major mask 팔 비트, subnet 비트 팔 더하기 십일, 십구 비트. 그래서 이십칠 비트 네트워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십 점 영 점 영 점 영의 이십칠 비트 네트워크가 하나 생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영영영영, 영영영영, 영영일 네트워크. 무슨 네트워크입니까? 십 점 영 점 영 점 삼십이의 이십칠 비트 네트워크가 하나 생성이 되고, 그 다음에 영일영, 십 점 영 점 영 점 육십사의 이십칠 비트 네트워크, 그 다음에 십 점 영 점 영 점 구십육의 이십칠 비트 네트워크. 각각의 네트워크는 유저가 이십 명 이상 들어갈 수 있는 네트워크죠. 그러니까 저 각각의 네트워크를 이십 명 이상 필요한 네 개 부서에 먼저 할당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십 인 이하로 되어 있는 부서도 지원을 해줘야 되니까 네트워크를 몇 개 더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네트워크를 그 밑에 쭉 구분을 해서 이십칠 비트 네트워크들을 추가적으로 일단 만듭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단계입니다. 열 명밖에 필요 없는데 이십 명 이상이 들어갈 수 있는 네트워크를 할당한다라고 하면 아이피의 낭비가 발생을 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subnet을 이십칠 비트까지 시켰어요. 그런데 아까 전에 열 명 유저가 필요한 경우는 한 비트 더해서 호스트 비트가 네 개 비트만 되면 충분히 열 명까지 수용이 가능했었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지금 현재 나누어진 이십칠 비트 네트워크에다가 한 비트를 더 네트워크로 해서 걔네 네트워크를 나누는 거죠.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이십칠 비트에다가 한 비트를 더 네트워크로 추가를 했으니 거기서 맨 끝에 있는 네트워크가 영으로 끝나는 네트워크, 일로 끝나는 네트워크로 해서 각각의 네트워크가 두 개로 분리가 될 겁니다. 그러면 어떤 네트워크가 되느냐? 다음과 같이 십 점 십 점 십 점 영 점 영 점 백이십팔에 이십칠 비트 네트워크였던 애가 십 점 영 점 영 점 백이십팔에 이십팔 비트 네트워크하고 십 점 영 점 영 점 백사십사에 이십팔 비트 네트워크로 나누어지고, 십 점 영 점 영 점 백육십에 이십칠 비트였던 네트워크가 십 점 영 점 영 점 백육십에 이십팔 비트, 십 점 영 점 영 점 백칠십육에 이십팔 비트 이렇게 해서 각각의 네트워크가 두 개씩 나누어지게 되고 각각의 네트워크마다 열 명을 수용할 수가 있게 되니까 십 인 부서, 그러니까 십 인 이하의 여섯 개 부서에다가 쟤네들을 할당해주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구성을 하면 우리가 이십 인 이하 네 개 부서에는 이십칠 비트를 할당해주게 되고요. 그러면 이십칠 비트는 호스트 비트가 오 비트니까 이의 오 승 마이너스 이 해서 최대 삼십 명까지 들어갈 수 있는 네트워크네요. 추가적으로 인원이 생기더라도 크게 문제가 없겠죠. 자, 그런가 하면 십 인 이하, 십 인 이하 여섯 개 부서에는 이십팔 비트로 해서 나눠줬죠. 그러면 이의 사 승 마이너스 이 하면은 열네 명까지 유지가 될 수 있군요. 나중에 해당 부서가 인원이 많아질 거다라고 인사과랑 얘기를 했더니 그런 계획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는 십 인 이하라도 이십 명, 삼십 명까지 포함시킬 수 있는 오 비트까지 호스트 비트가 돼 있는 이십칠 비트 네트워크를 할당해 줘야 되겠죠. 그런데 지금 현재는 우리가 그런 내용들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정확하게 나눠지게 된 거고요. 자, 그러면 각각의 네트워크마다 호스트 비트가 영으로 되어 있는 네트워크 address, 얘네들은 뭘 사용할 수 없어요? 아이피 address로, 호스트의 아이피 address로 사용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호스트 파트가 전부 다 일로 세팅되어 있는 broadcast address, 얘네도 아이피 address로 사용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실제로 각각의 네트워크마다 아이피 address 사용할 수 있는 건 요 사이의 네트워크, 그렇죠? 요 사이의 네트워크가 각각의 네트워크마다 사용할 수 있는 아이피 address 대역이 됩니다. 저 중에서 만약에 외부로 나간다 라고 하면 default gateway가 갖고 있는 아이피 address가 하나 추가가 돼야 되니까 실제로 유저가 사용할 수 있는 아이피 address는 저기서 한 개씩 빠지는 게 일반적이겠죠. 하지만 그 부분은 나중에 고려해 보도록 하시죠. 자, 그리고 오늘의 숙제입니다. 지사가 있었죠. 지사가 다섯 개의 지사가 있었습니다. 그 다섯 개의 지사가 각각의 여섯 개 부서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인 부서가 세 개, 칠 인 부서가 두 개, 십오 인 부서가 한 개랍니다. 그리고 각각의 지사마다 할당한 네트워크는 십 점 일 점 영 점 영의 십육 비트, 십 점 이 점 영 점 영의 십육 비트 해서 십 점 오 점 영 점 영의 십육 비트까지 할당을 했거든요. 그러면 각각의 네트워크를 가지고 저 부서에 맞춰서 또 저 인원에 맞춰서 우리가 subnetting을 시킨다라면 어떻게 subnetting을 시키는 것이 가장 좋을지 여러분들이 고려를 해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게 숙제입니다.
Subnetting을 공부하다 보면 다소 딱딱해질 수가 있어서 일단은 하나의 중견기업을 가지고 네트워크를 나누는 거에 대해서 한번 실습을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사이사이에 갑자기 subnet에 대한 부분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한 문제를 낼 텐데, 지금은 큰 사이즈가 아니라 중간 기업 정도 사이즈였겠죠. 그런데 나중에는 큰 기업, 그리고 service provider, 그리고 지금 현재는 네트워크만, 사용자에 대한 네트워크만 나눴는데 만약에 중간중간에 전용회선이 연결돼 있다 라고 하면 걔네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네트워크를 나누는 게 효율적인지 복습하는 차원에서 추가적으로 동영상 강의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